내 시청자들은 똑똑하기 때문에 그럴 리 없다고. 두고 봐.
과연 그럴까요?
One take에 끝날 거야. 나는 믿는다. 이것이 one take로 끝난다는 걸 나는 믿는다.
A few inches later.
아니, 우현으로 먼저 돌라니까, 프랑스 함대야. 아니, 인디아나폴리스가 있는 쪽으로 가야지. 아니, 뭐야, 이거 말을 못 알아쳐먹는 것 같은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처음부터 말을 졸라 안 듣죠? 다시 합시다. 자, 항구로 돌아가 다시 합시다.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우현에 있는 애들이랑 먼저 그쪽으로 전진하라고 했어, 안 했어? 이 양반들아! 졸라 멋있지? <laughs> 또 청개구리 마냥, 어? 또 청개구리 마냥 어뢰를 쏴가지고 말이야, 어? <laughs> 또 관심종자가 말이야.
그러면 저 대신 코드 없는 걸로.
<laughs> 어! 코드 없는 걸로. <laughs> 오케이. 저분 코드 없어. <laughs> 이제 격침시키지 말고 나머지 배들을 골고루 때려야 돼. 다만 아크시리우스님은 패지마.
1 minute 37 seconds later.
야씨, 아크시리우스 때리지 말라고, 이씨! 아! 아! 그만 때려! 아크시리우스 때리지 마. 우리 아크시리우스가 뭘 잘못했다고 자꾸 그렇게 때려. 아크시리우스를 빼고 골고루 양념을 하라고. 고춧가루 뿌리라고,
저 죽어요 이제.
죽이면 안 돼. 죽이면은 또 안 되고. 어뢰 맞으면 울 거야. 뭐 하나, 아씨! 아, 괜찮아. 한 대 정도 괜찮아. 한 대 정도 괜찮아. 아, 안 괜찮나? 아이, 씨부랄, 진짜. 됐어, 이제 포격 준비.
어어어어어.
포격, 아이씨. 이제 포격 중지해, 포격 중지해. 사보섬 때는 잘 피했잖아. 왜 그래? <laughs> 사보섬 때는 잘 피했잖아. <laughs> 그렇네. 그러니까 키드는 어뢰를 쏠 때 우현으로 회피를 하면은 잘 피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안 맞지? 그렇지. 모두들 항구로 나오세요. 예. 모두들 항구로 나와. 그 알파하고 브라보 위치를 바꾸자. 야, 항구로 나오라고! 나와! 이게 게임 특성이 존망 게임이라서 오래 걸려요. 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laughs> 안 나오는 거네. <laughs> 못 나오는 거네. <laughs> 못 나오는 거네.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못 나오는 거네. <laughs> 갇혔네. <laughs> 갇혔네. 아, 뭐, <laughs> 장바르. 야, 장바르 안 움직여도 돼. <laughs> 야, 장바르 안 움직여도 돼. 개꿀 빨아. <laughs> 진짜 장바르 이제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냥 포만 깔짝깔짝 쏘면 돼. 본인 절대로 포 두 개를 쏘면 안 돼. 실수로 아, 포 두 개 썼다 이러면 안 돼. 장바르는 포 하나만 쏴야 돼.
A few moments later.
아이씨.
저 키 잘못 눌렀어요. 키 두 개 있는데 잘못 눌렀어요.
<laughs> 욕 나올 뻔했네. 다시. 그래, 그냥 구축함들은, 야, 너희들 전쟁 범죄를 저지르면 어떡해! 항구를 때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미 해군이 전범국이 되는 상황입니다. 민간인 주거지역을 막 때리는 거 봐. <laughs> 누구야? 어떤 새끼가 전쟁 범죄 일으켰어? 어떤 새끼가 전범행위했어? 이거 군사재판에 빨리 넘겨야 돼. 누가, 어떤 새끼가 군사재판에 갈래? 아. 야, 데그라스 뭐야! 아이, 미친, 씨. 야, 데그라스 뭐야! 다시 해. 항구로 나와, 다들. 데그라스 뭐야, 저거. 다시 항구로 나가. 혼나려고 말이야. 인폴 필요해서 사온 보람이 있네? 야, 이것 때문에 인폴을 샀어? <laughs> 아니, 인폴 필요하다 해서 사온 보람이 있대.
와, 크다.
자, 아크시리우스님부터 먼저 죽여버려. 포 써서 죽여. 개무섭다, 야, 이거. 야, 이건 좀 무섭다, 야, 이거. <laughs> 그냥 죽여버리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냥 장바로 죽여봅시다. 네, 장바로 마지막으로 죽입시다. 장바로 죽이고 끝냅시다. 그냥 사람들이 좁혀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서 그냥 죽으라고. <laughs>
One eternity later.
자, 리플레이 주세요. 오늘 네이비썰은 종료됐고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뱅종.